안녕하십니까, 브루스 리입니다. 이번에 제가 여행인문학을 출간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그 뒤에 감춰진 놀라운 비밀들. 환한 미소가 아름다운 미인의 나라죠. 자, 그러면은 1편에 이어서 연이어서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러한 닭까지 찾아서 신바람 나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여행을 함께 떠나보자. 이뿐만 아니라 필자는 우크라이나 땅으로 가기 전 세 번의 여행 중 가장 최근에 들렀던 같은 슬라브 민족의 본거지인 모스크바에서 현지 러시아인들과의 대화를 집요하게 시도한다. 이와 함께 예리한 관찰로 바라본 사람 사는 모습은 물론 여행 중 만난 타민족 이민자나 유학생들의 삶도 통찰력 있는 교양 감각으로 해부할 것이다. 그 황량하고 넓디 넓은 시베리아 벌판 같은 곳에서 일궈낸 신비롭고 몽환적이기까지 한 문화유산들을 인상파풍이나 파스텔 톤으로 스케치해볼 예정이다. 최초의 여행지였던 우크라이나의 키예프와 오데사로의 여정은 더욱 흥미진진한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을 것이다. 그렇다고 이 책에 단순히 재미만을 추구한 여행기는 아니다. 오히려 필자는 이 책 전체가 누구에게나 필요하고 유익한 인문학적 상식으로 가득 차 있어야 한다고 믿고 있다. 이 말은 본 여행기가 조선 후기 최고의 여행기인 연암 박지원의 열하일기와도 자웅을 겨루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흥미진진하고 알맹이가 있어야 한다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에 유의했습니다. 사실상 중고교생 이상이라면 누구나 독서가 가능하도록 알찬 내용들로 채워넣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핵꿀잼 여행 사이사이에 인문학을 다루고 있어서 독자들의 지성의 지평을 넓혀줄 것이다. 미지의 세계에 대한 새로운 추체험을 하게 하고 견문을 넓혀서 긍정적인 동기유발로 삶의 활력소를 제공할 것이라는 바람입니다. 동시에 더 넓은 세상으로 여행을 하고 싶다는 모험심을 자극할 수 있도록 저술했다는 점을 기억했으면 합니다. 이 여행기에 소개하는 내용이 그 이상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곡한다. 자유로운 여행을 위한 재정적 자유와 시간적 자유를 구현하기 위한 부의 시스템 구축에 관한 아이디어를 한국적 현실에 적용했습니다. 게다가 거부의 4단계의 과정에 대한 단계별 사업 개념도 유연하게 본문에 녹여 넣었습니다. 또 본 저자의 경험에서 나온 돈나무 심는 아이디어와 사업 경험이 바탕이 된 지식들로 보강해 독자들의 명료한 이해를 도우려고 의도했습니다. 다시 말해 한국인 저자에 의해 총체적으로 재해석된 거부가 되는 팁과 아이디어에 관한 명실상부한 총론이 제시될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누구나 알아야 할 제4차 산업혁명 시대, 제4차 산업혁명 시대의 화두인 손쉬운 프로그래밍 코딩에 대한 안내도 잊지 않았습니다. 손쉬운 프로그래밍 코딩 중요하죠. 그러므로 본 여행 인문학에서는 여행 중에 접하게 되는 좋은 비즈니스가 발견되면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단단한 사업체를 경영한다면 자유로운 삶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이러한 사업체의 소유를 열망하는 독자들이 알아야 할 개념과 지식, 그리고 경험에 관한 총론을 독자와 낱낱이 공유하려고 했습니다. 이런 연유로 여행에 필요한 경제 문제 해결을 위한 초기 비즈니스 마인드와 초기 개인 사업에 꼭 필요한 중요 개념도 지루하지 않게 서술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독자의 팔자를 바꿔줄 참신한 지침서가 되도록 필요한 정보들을 총망라하려고 했습니다. 결국 당신의 인생 역전을 도와줄 총체적 인생 여행기가 되도록 만전을 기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모스크바, 키예프 그리고 오데사를 중심으로 여행하면서 목도하는 인생의 다양한 문제들의 분석과 인문학적 융합을 통한 해석을 가합니다. 또 여행하는 삶의 필수 불가결한 경제적, 시간적 자유에 관한 재무적, 실천적 해결 방안까지도 알려주고 있으니 통쾌한 기대를 해도 좋을 것입니다. 자, 1장으로 넘어갑니다. 난생 처음 우크라이나 왜 못 떠나지? 우리 중에는 국내외 여행이나 우크라이나 여행에 관해 자주 섞인 어조로 불쑥 말을 던졌던 경험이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
아, 여행을 하고 싶어도 그럴 여유가 없다니까 라든가, 또는 우크라이나 미인이 지천인 별천지의 나라라고 하는데 그 먼 곳까지 여행을 아무나 대꺽하고 할 수 있나? 혹은 팔자 늘어진 사람들이나 할 수 있지 등등. 그 외에도 나 같은 사람이 과연 그런 기회가 있을까? 라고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긍정 반응을 보이지 않는 경우를 말한다. 이러한 견해는 상당히 현실적인 상황을 고려한 반응일 수 있다. 잘 먹은 놈 껄껄하고 못 먹은 놈 툴툴한다. 혹은 잔치는 잘 먹은 놈 잘 차렸다 하고 못 먹은 놈 못 차렸다 한다는 말이 있다. 그래서 이러한 반응을 보이는 이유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현실의 덫에 걸려 허덕이는 까닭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물론 10분 이해는 된다. 하지만 한편으론 꼭 그래야만 할까? 라는 생각도 든다. 심리학적으로는 두려움과 작은 욕심이 대부분의 사람들의 마음의 발목을 잡고 있는 터이기도 하다. 이것은 소비를 부추기는 거대 기업들의 매스미디어 전략에 봄비에 옷 젖는 줄 모르고 말려든 직장인들의 모습일 수도 있다. 거대 기업의 광고에 현혹되어 솟아난 자아도취는 소비 성향을 부추기고 이것은 빚을 부른다. 빚은 두려움으로 변해 다람쥐 쳇바퀴 돌듯 아침에 일어나 아무런 미래에 대한 계획 없이 하던 일을 위해 출근한다. 출근하면 최소한 자신의 욕망을 채워줄 돈과 신용카드 값을 겨우 갚을 만한 돈은 들어오기 때문이다. 직장에서도 최선은 다하지만 하고 싶은 여행을 하고 싶을 때 할 수는 없다. 마음껏 소비할 여력이 있는 충분한 돈이 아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현실로의 안주와 손잡는 수순을 밟을 수밖에 없다. 거시적으로는 톱니바퀴 같이 돌아가는 사회적 시스템과 교육 시스템, 그리고 문화의 영향도 있다. 이러한 것들이 대다수 사람들의 속마음을 지배한다. 경우에 따라서 어떠한 눈에 보이지 않는 감시망이라는 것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상상 속의 불안감이라는 족쇄도 채워져 있다. 가족이나 타인의 눈치를 보거나 교육에 의해 자칫 왜곡되기 쉬운 도덕적, 사회적 책임감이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 착고로 채워진 삶도 그 한 요인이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러한 사회적 시스템은 교육을 통해 만들어진다.
그중 하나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무조건 명문대에 입학하는 게 성공의 바로미터라고 몰아붙이는 엘리트 교육의 폐해이다. 자, 그 다음은 제1장의 소제목입니다. 교육 시스템이 문제라고? 교육 시스템이 문제라고? 드디어 밝혀진 진실이라는 제1장의 첫 번째 소제목입니다. 자, 그러면 앞부분만 간단하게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심리학자 김정훈 씨는 한국 사회의 모든 문제는 좋은 대학 때문이다 라고 갈파하고 있다. 물론 예외는 있을 것이다. 명문대 졸업생 중에도 특히 응용과학이나 순수자연과학 및 순수과학 분야 출신으로 이 분야가 적성에 맞을 뿐만 아니라 이 분야에서 정직하게 최선을 다하고 있는 사람들은 예외가 아닐까 한다. 이들은 자신의 적성이나 호불호에 따라 스스로 좋아하는 전공을 선택했기 때문이다. 또 미래의 국가 경쟁력이 이 분야에서 나온다는 사실이다. 네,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3편에서 교육 시스템이 문제라고 드디어 밝혀진 진실에 대해서 다시 처음부터 살펴보도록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브루스 리였습니다.